저는 이해가 안 됐던 게요. 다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 은혜를 체험한 인간들이 맨날 싸우는 거예요. 자기네들끼리. 그것도 다른 거 아니야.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 뭐 제사 이렇게 되냐 저렇게 되냐 이런 것 때문에. 그게 이해가 안 됐는데 이거, 이거 뭐 이해가 다 되더라고요. 마찬가지로 그 하나님의 사랑, 하와와 아담 가운데 교통하는 그 하나님의 사랑 있죠? 이들 관계에 교통하는 그 사랑 가운데 가인이 나왔습니다. 사랑의 결과물이에요. 가인은. 저주가 아닙니다. 사랑의 결과물이에요. 근데 그래서 자기네들 출처도 잘 알아요. 내가 누구 때문에 얘를 얻었다? 여호와 때문에. 이 출처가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온 거예요. 이 나왔어요. 근데 우리 잘 아는 대로 이 절입니다. 아벨도 나오고 했는데 아벨은 양치는 애고 가인은 농사하는 애래요. 농사하는 애. 여기 농사하는 애로 히브리 말이 뭐냐면 아바드입니다. 아바드. 아바드에 어떤 뜻이 있냐? 이런 뜻이 있어요. 노예로 만들다. 노예화하다. 종으로 만들어버리다. 속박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아바드에. 다시 얘기해서 이 가인은 종으로 만드는 자, 속박하는 자입니다. 노예화하는 자. 원어적 의미로 보자면. 근데 알다시피 세월이 쭉 지난 다음에 이제 제사를 드리죠. 그죠? 제사를 딱 드리는데 여기서 확연한 차이가 나옵니다. 이게 지금도 그대로 일어나고 있어요. 아벨은 하나님이 정하신 그 길, 우리 아빠 아담을 통해서 계속 내려오는 그 길 있죠? 나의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복음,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는 그것. 나의 어떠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로우심과 선하심을 의지하여서 나갑니다. 양을 잡아요. 하나님 보여주신 대로. 하나님께서 그걸 받으십니다. 그죠? 그 다음에 문제가 이겁니다. 가인, 가인의 제물이에요. 가인. 가인은 제사를 드릴, 아니, 제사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하나님의 의로 나오는 게 아니라 지가 정말 안타깝게 하지만 열심히 농사 짓는 게 쉬워요? 시간이 짧게 걸려요? 오래 걸려요. 막 농사를 막 무슨 생각으로? 나 지금 이걸로 특별하게 좀 어? 구창 열심을 했단 말이에요. 열심을 들여서 농사를. 왜냐? 종, 노예화하는 자들은 개인 먼저 누가 존재적으로 영적으로 노예화한 사람이면 누굴 먼저 노예화해요? 자기지, 자기. 그래서 어 노예 종으로서 막 이걸 해갖고 좀 이따 설명할 거예요. 종과 아들 그때도 했는데 막 이렇게 해갖고 자기 열심을 지금 했어요. 자기가 시간 들였죠. 중심 들였죠. 다 드렸어요. 열심까지 드렸어요. 딱 갖고 왔는데 하나님께서 받으세요? 못 받으세요? 못 받아요. 근데 여기서 못 받는데 그치지 않고 이제부터 일이 납니다. 못 받았더니 하나님께서 보세요. 오 절입니다. 썩소가 사라집니다. 가인이 이제 이게, 이게 미소, 이게 표정이 관리가 안 되는 거예요. 아, 어느 정도로 관리가 안 되냐면 하나님께서 중심을 감찰하시죠. 미움부터 이미 살인으로 보시는데 이미 완전 죽일 정도의 살인이 딱 간 거예요. 왜 인류 최초의 살인이 뭐 때문에 났어요? 제사 때문에. 종교 때문에. 어떻게 하나님께 예배드린 그 방법 때문에 나왔어요. 방법 때문에. 그래갖고 주님이 이걸 냅두지 않으세요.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 가고 그렇게 외치시고 말했던 것처럼 냅두지 않으세요. 가갖고 육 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야, 너 왜 이렇게 승질내? 어? 너, 너, 야, 너 지금, 너 지금 죄짓기 직전이다, 지금 너. 안 된다. 너 조심해라. 똑같이 말씀해 주신 거야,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와갖고 계속 걔들 막 독사의 자식이라 해갖고 독사의 자식으로 비방하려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우리 뉴에이지 기준으로 또 보면은 독사의 자식은 단어를 썼어. 이렇게 보는데 그게 아니라 안 먹히는 거야. 막, 막, 아, 생각해보세요. 어떻게 살아있는 하나님이 직접 가서 얘기하는데 안 먹히면 그게 얼마나 불쌍한 존재예요. 얼마나 열심히 드리고 있다는 소리예요. 그 정도로 귀가 막히고 그 정도로 무시해주고 그 정도로 자기 의의 방패가 이만하다는 건 이거 어마어마한 겁니다. 가인도 마찬가지예요. 가인도. 얘기를 해줘도 죄, 죄를 짓지 않도록 뭐가 문제인지 얘기를 해줘도 못 들어요. 못 듣고 기어이 저질릅니다. 저질릅니다. 자, 로마서 팔 장 보겠습니다. 제가 그때도 이거 첫날, 처음 왔을 때 나눴던 거예요. 또 들으세요. 왜냐면 너무 중요해서. 이게 진짜 지식으로 말고 처리가 내가 존재로 안 되면 난 가인이에요, 그냥. 죄송해요, 존재적으로. <laughs> 우린 다. 보세요. 어, 사 절입니다. 아까 얘기했던 육신을 따르지 않고 예수님 정말 믿는다는 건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양은 영을 따라, 성령을 따라 행하는 우리, 성령을 따라 행하기 원하세요. 우리가 만든 뭐, 그게 성경을 통해서 지식화해갖고 막 만든 종교의 공식이라도 상관없습니다. 하나님께 상관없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살아있는 말씀 대신 성령에 순종하는 존재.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미 모든 율법을 다 완성하셨기 때문에 사는 거예요. 그렇게 살기 원하세요. 성령 쫓아 행하는 사람에게는 율법의 요구가 이미 완성되어 있습니다. 근데 보면은 이게 있습니다. 쭉 가서 어, 여기 있다. 십사 절. 십사 절에서 십육 절. 제가 읽겠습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들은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아멘.
우리는요, 예수님께 나오기 전에 세상 사람들 보십시오. 종교 없고 무신론자도 마찬가지예요. 다 종의 영에 묶여 있어요. 다. 이게, 이게 죄의 결과입니다. 첫 번째 결과입니다. 종의 영에 다 묶여 있어요. 뭐냐? 한 만큼만 살 수밖에 없어요. 세상이 그렇잖아요, 시스템이. 내가 일한 만큼만 받을 수 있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전도해보면 알잖아요. 정말 인생 가운데 열심히 살려고 열심히 있으면 있을수록 전도가 어려워요. 양자영에 들어갈 구멍이 없어요. 일본, 일본 못 가요? 일본도요. 일본은 이게 자체가 문화가 너무 견고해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거저받는 거 있죠. 사랑을 거저받는 거 없어요. 선물을 못 받아요. Give and take 항상. 받았으면 요만큼 줘야 되고 너무 큰 선물 주면 부담스러워요. 내가 더 큰 것도 줘야 되니까. 공짜가 없습니다. 반찬 조금 시켜도 줘야 돼요. 모두가 다 종처럼 항상 거기 이렇게 있지만 특별히 이게 심한 경우가 있어요. 열심히 있어요. 열심히 있는 사람들. 종의 영에. 근데 종의 영이 뭐냐면은 뭘, 뭐, 뭐가 원동력이냐면 두려움 때문이에요. 두려움. 이것 때문에 양자영이, 야, 양자영 공존할 수가 없습니다. 양자영은 성령이거든요. 예수님의 영이거든요. 아들의 영. 공존할 수가 없습니다. 공존. 이 양, 이 종교의 영의 견고한 진이, 종의 영의 견고한 진, 견고한 진이 깊으면 깊을수록 안 들어가요. 복음이. 못 들어가요. 거저받는 이게 안 되는 거예요. 행한 만큼만 해야 되는데. 종교 완전히 익숙해져 있는데. 세상도 다 그러고요. 야, 공짜가 어딨어? 공짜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그게 은혜라 그래요. <laughs> 자, 이런 겁니다. 이게 어떤, 어떤 차이냐면, 이 영에, 여러분, 어, 예를 들어서요. 제가 집주인입니다. 제가 많은 일꾼들을 거느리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 아, 일꾼을 안, 안 치고, 많은 사람들을 제가 제 집에서 같이 키우고 있어요. 아, 키, 같이 살고 있어요. 저도 키우면 너무 이렇게 독재적이고 같이 살고 있어요. 잘. 근데 종이 있고 아들이 있단 말이에요, 제. 근데 각자 이, 이 일하는 할당량이 있잖아요. 그죠? 종은 그 자기가 하루 일, 하루 그 할당량을 다 만약에 못 채웠다. 좀 어, 너무 피곤해갖고 그럴 수 있잖아요. 아, 힘들어갖고 이러고 있는데 넉넉 그러고 있는데 갑자기 하루 결산 저녁 먹으러 와야 되는 종이 친 거예요. 막 저녁 먹으러 와라. 제가 쳤어요. 그러면 지금 종이 지금 아 어떻게 나 지금 오늘 하루 일과 못 끝냈잖아 이거. 그럼 주인한테 떳떳이 못 나가요. 나가고 뒤에 약간 약간 이렇게 딴에 좀 세우고 이렇게 막 부를까봐 지금 겁나갖고 막 이렇게 괜히 물어볼까봐 막 세우고 막 숨고 막 이래요. 그리고 반대로 자기가 오늘 좀 컨디션이 좋아 제가. 아니 종이. 그리고 지가 이미 다 끝났어. 그래갖고 어, 나 뭐 또 할 거 없냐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종이 땡땡땡 쳤어요. 그러면 주인한테 갈 때 제일 빨리 뛰어가요. 야. 다 끝, 자기는 끝낼 거 다 끝냈잖아요 지금. 너무 후련한 거야 지금 막. 꺼릴 게 없는 거야. 두려울 게 없는 거야. 아, 나 다 끝냈으니까. 야. 그렇게 가요. 그 종은 주인과 관계가 뭐에 근거가 있냐면 지 행함에 근거가 있어요. 관계의 근거가.
그러니까 지게 달려있어요. 아, 너무 힘든 관계야. 주인은 너무 선한데 지가 그냥. 근데 이 종이 볼 때 생각해보세요. 아들내미가 있다면 그 집 아들내미가. 이 아들내미가 진짜 얄미워요. 왜 얄밉냐? 이는 맨날 굴러다니고 놀고 막 이러다가 종땡치 맞고 막 두 그릇 먹고 세 그릇 먹고 막 이래요. 막. 일 하나도 안 하고. 그럼 종 입장에서 이거 너무 사랑스러워? 아니면 꼴방 확 때려줘야 돼. 때려줘야지. 그게 지금 가인의 마음이에요. 이게 지금 예수님을 바라보는 종교인들의 마음이에요. 이 종의 영이. 자유함을 누리는 거예요. 막. 미치겠는 거예요.